참바로병원의 이제 무균 수술실의 무균 수술 시스템에 대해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헬멧을 이렇게 쓰고, 저희는 이제 인공관절 수술할 때 이렇게 무균 수술복을 입고 임하고 있습니다. 손을 깨끗하게 닦아야겠죠? 네, 이게 저희 수술방인데요. 저희 수술방은 전부 무균 수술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음압 수술 장비가 보시다시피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터를 통해서, 헤파 필터라는 필터를 통해서 균이 들어올 수 없는 구조이고, 이 방은 음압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균이 자랄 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덥기 때문에 이 배터리를 연결해 가지고 머리에 이제 식혀주는 선풍기를 틀었습니다. 이제 수술 준비가 다 마쳐졌는데요. 네, 한번 무균 수술 한번 경험해 보시죠.